함께 나누어요. 온 땅에 팡팡 예수님의 사랑을 나눠주어요. 슈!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리에 들어가 주세요. 우리 친구와 손잡고 율동할 건데 우리 둘씩 한번 짝지어 볼까요? 우리 둘씩 한번 짝지어 보세요. 우리 짝이 없는 친구들은 선생님이랑 해도 좋아요. 그럼 우리 다 짝 지은 것 같으니까 함께 율동해 볼게요. 우리 먼저 오른손을 내밀어 볼 거예요. 오른손. 오른손을 내밀어요. 호이호이뿅. 왼손. 왼손을 내밀어요. 우리 친구랑 마주보고 손을 잡고 잡고 한번 돌아볼게요. 합시다. 손뼉을 칠 거예요.
손뼉을 쳐봐요. 짝짝짝짝짝.
두 발을 굴러요. 쿵쿵쿵쿵쿵. 높이 뛰어봐요. 폴짝폴짝폴짝폴짝.
신나게 춤을 춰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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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친구랑 오른손 잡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친구의 허리를 간지럽힐 거예요.
허리를
간지러봐요. 다시 손 잡고 가위바위보.
친구와 손을 잡고
친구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우리 다시 한번 짝꿍이랑 함께 율동해볼게요. 우리 오른손을 내밀 거예요. 오른손을 호이호이뿅.
내밀어요.
왼손 내밀어요.
왼손을 호이호이.
우리 친구랑 마주보고 두 손을 잡고 우리 함께 돌아볼 거예요.
친구와 마주보고 찬양합시다.
손뼉을
손뼉을 쳐봐요. 짝짝짝짝짝. 두 발을 굴러요. 쿵쿵쿵쿵쿵. 높이 뛰어봐요. 폴짝폴짝폴짝폴짝. 신나게 춤을 춰요. 이야 이야 이야.
우리 친구랑 오른손 잡고
손을 잡고 가위바위보.
허리를 간지럽힐 거예요.
허리를 간지러봐요.
친구와 손을 잡고 친구 안아주세요.
가위바위보.
안아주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리에 앉을게요. 자리에 앉아.
응,
와. 자, 우리 친구들 쉬. 우리 함께 묵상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은 내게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은 내게
하나님은 내게 가장 소중한 분, 내가 홀로 외로울 때 항상 함께 계시죠. 하나님은 내게 가장 좋으신 분, 나의 어려움도 모두 아시고 위로하시죠. 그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해요. 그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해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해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누구신지 생각하면서 찬양해 볼게요.
하나님은 내게 가장 소중한 분, 내가 홀로 외로울 때 항상 함께 계시죠. 하나님은 내게 가장 좋으신 분, 나의 어려움도 모두 아시고 위로하시죠. 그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해요. 그 하나님을 날마다 생각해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함께 하기를 원해요.
우리 친구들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복된 주일을 맞아 건강히 예배 자리에 왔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번 주 토요일은 새 친구를 교회로 초대하는 새싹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손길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이 와서 복음을 듣고 마음의 감동과 기쁨을 갖게 해 주세요. 유치부 친구들이 친구들을 초대하며 우리 친구들 또한 하나님의 복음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전도의 소중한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말씀을 듣습니다. 집중하여 귀로 듣고 성령님께서 감동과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드림 찬양단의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주 안에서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우리 유치부 친구들로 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박수! 아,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박수 세 번에 집중해로 한번 고백해 볼게요. 박수 세 번 시작. 집중해. 집중해로. 박수 세 번 시작. 집중해. 자, 친구들 찬양을 즐겁고 신나게 오른손을 손잡고 호이호이뽕 하면서 잘 했어요? 즐겁게 했어요? 그럼 소리 너무 작은데? 즐겁게 찬양했어요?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이 찬양을 재밌게 했으니까 이제는 뭐 하는 시간이죠? 공부. 뭐에 대해서? 성경 말씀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오늘 말씀 제목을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백성을 먹이셨어요. 한번 본문 말씀 읽어볼까요? 오늘의 말씀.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이 하나님의 백성을 먹이셨대요. 그런데 보니까 만나라는 것을 먹이셨대. 우리 친구들이 한번 하나님이 어떻게 백성들을 먹이셨는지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여기 이 친구들 은광이라는 친구예요. 은광이 이름 뭐라고요? 광주은광교회 할 때 그 은광이에요. 이 은광이가 보니까 울면서 막 떼를 쓰고 아! 막 하는 거예요. 자, 친구 생각해 볼게요. 이 친구가 왜 갑자기 울면서 떼를 쓰고 막 이렇게 했을까요? 우리 친구들 어떨 때 갑자기 짜증나고 웃음 눈물이 나오고 막 이렇게 막 떼를 써요? 어쩔 때? 어떨 때 친구들 막 짜증이 나고 눈물이 나고 그래요? 어, 엄마가 성경학교 갔을 때, 엄마가 갔을 때, 성경학교 갔을 때, 자, 친구들, 이 친구는 우리 친구들이 아플 때, 졸릴 때, 배고플 때, 목마를 때 우리 친구들은 이제 짜증이 나요. 그럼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막 배고파, 짜증이 나, 졸려. 그럼 친구들은 누구한테 가서 밥 주세요, 저 물 주세요 라고 할 수 있어요? 누구? 바로 우리의 엄마예요. 근데 친구들, 이 은광이라는 친구는 말이에요. 엄마 아빠한테, 우리 부모님께 밥 주세요, 물 주세요 뭐라고 친구들이 요 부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친구들, 이 은광이라는 친구는 그 사실을 몰랐나 봐요. 그래서 막 심술 부리고 엄마 힘들게 하고 귀찮게 하고 막 떼쓰고 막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이에요. 자, 친구들, 근데 말이에요. 다음 피피티 한번 넘겨주시죠. 자, 보면은 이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 출애굽을 한 저번 주 배웠죠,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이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나왔어. 가는 길에 이제 앞에 홍해가 있었고 뒤에 군대가 쫓아와. 백성들이 와, 우리 죽이시려고 하냐면서 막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바다에 지팡이를 내밀자 밤새도록 동풍이 불게 해서 바다가 갈라지고 그 바다를 백성들은 건너가고 애굽, 애굽의 군대들 쫓아오는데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그 앞에 두셔서 그들이 바닷속에서 나오지 못하고 결국 백성들이 바닷가를 다 지나가니까 물이 합쳐지면서 모든 애굽의 군대들이 물에 수장되는 것을 배웠어요. 친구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벗어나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이라는 곳에 가게 되었어요. 근데 친구들, 맞아요. 근데 친구들 중요한 게 말이에요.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은 말이에요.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사막지대예요. 어디 무슨 지대라고요?
사막지대예요. 자, 친구들, 사막에는 뭐가 없죠? 물이 없어. 그리고 뭐가 없어? 음식이 없고 엄청 뜨겁고 덥고 저녁에는 추운 곳이 바로 광야. 막 비가 안 내려. 광야. 가나안 땅은 그런 곳이었어요. 맞아요. 친구들, 그러니까 백성들이 나와서 이제 가는데 물이 없어. 그 수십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와서 약속의 땅을 향해 걸어가는데 마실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짜증이 나고 심술이 나고 열이 받아. 모세한테 아니 우리가 나왔는데 우리 먹을 마실 물이 없어요. 모세 하면서 하나님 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모세를 향해서 또다시 원망을 했어요. 친구들, 하나님은 이 백성들의 그 불평과 원망을 들으시고 그들을 향해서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해서 백성들을 물을 먹였어요. 백성들은 와, 역시 우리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필요한 거 있으면 다 채워주시는 우리 하나님 최고 하면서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야, 야 하면서 엄지 따봉하면서 하나님께 최고의 찬양을 드렸어요. 우리 하나님 최고 하면서. 근데 친구들, 이제 물을 먹고 또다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그 사막의 길을 걸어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햇볕을 막아주고 밤에는 구름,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추위 속에서 지켜주면서 열심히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또다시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가 무엇이냐? 물이 해결되니까 이제 우리가 먹을 음식이 없는 거예요. 친구들, 그래서 백성들이 먹을 음식이 없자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 무슨 원망을 하냐면은, 우리가 애굽 땅 이집트에 있었을 때는 매일매일 고기 먹으면서 일을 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노동을 하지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일했는데 이, 이 사막에 와서 먹을 것도 못 먹고 고기도 못 먹고 우리를 이 땅에서 죽게 하냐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래. 나 애굽으로 돌아갈래. 백성들이 이러는 거예요. 그 노예 생활했던 그 애굽 땅에 음식이 많았다는 이유로 그 땅으로 돌아갈래. 이렇게 백성들이 또 원망을 하기 시작한 것이에요. 그래서 막 모세를 막 죽일, 모세한테 돌 던지려고 하고 막 모세를 쫓아가서 막 이렇게 막 울어, 막 이렇게 막 싸가지고 막 모세한테 <gasps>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모세를 힘들게 했어요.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백성들이 음식이 없어서 저를 죽이려고 합니다. 어떡합니까, 하나님? 하나님, 친구들, 이 모세의 기도를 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셨어요. 백성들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이제부터 음식을 줄 것이야. 하늘에서 내가 저녁마다 하늘에서 고기들을 내려줄 것이니까 너희는 그 고기를 매일매일 먹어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고기를 매일 먹었다고? 그래, 알겠어. 너희가 여기 이 광야, 사막, 가나안 땅 이곳에서 매일매일 고기를 먹게 해줄게 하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백성들에게 말씀했어요. 그리고 저녁이 되니까 하늘에서 메추라기들이 메추라기들이 하늘에서 마구마구 떨어지는 것이에요. 친구들, 메추라기가 뭔지 알죠? 그 쬐끄만 달걀보다 작은 거 뭔지 알죠? 메추리알. 메추리 알을 낳는 동물 새가 메추라기예요. 메추라기를 밤, 밤에 늦게 계속 보내셔서 백성들은 이 메추라기를 저녁마다 먹으면서 와, 하나님 고기를 주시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또다시 감사의 찬양을 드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친구들, 하나님은 또다시 말씀했어요. 백성들아, 너희가 저녁에는 맛있는 고기를 먹었으니 이제 아침 새벽마다 너희가 떡을 먹을 것이야. 떡을 먹을 것이야 라고 말씀했어요. 그래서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었어요. 아침이 되니까 주변에 땅에 하얗게 무언가가 이슬 결정이 맺히기 시작했어요. 이것을 먹으니까 꿀같이 달고 쬐끄만한 것들을 땅에서 백성들이 모두 줍게 되었어요. 친구들, 이것은 우리가 만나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보내셔서 고기를 먹게 하시고 아침에는 만나라는 이 하얀 덩어리들을 보내서 백성들을 먹이게 하셨어요. 떡같이 생긴 하얀 결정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것을 우리는 만나라고 부르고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물 주세요! 물 줄까? 물 줄게. 배고파요! 밥 줄게. 알았어. 저녁에는 고기를 먹어. 애굽에서 고기 먹었다고? 여기서도 고기 똑같이 먹어 하면서 고기를 주시고 아침에는 탄수화물 떡을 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게 하셨어요. 친구들, 그렇게 해서 백성들은 매일매일 아침마다 만나를 먹고 저녁마다 메추라기 고기를 먹으면서 아침에는 구름 기둥으로 뜨거운 햇볕에서 지켜주시고 저녁에는 불 기둥으로 추운 그 사막 땅을 지켜주었어요. 그래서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광야에서 사는데 신발이 발이 부르트지 않고 신발이 해지지 않고 그렇게 그 사막에서 전갈들 있고 막 그 독, 독 생물들이 있는 그런 곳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해서 지켜주고 매일매일 음식을 줬어요.
그리고 친구들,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이 언제까지 주셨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도착하니까, 가나안 땅에 도착하니까 그제서야 하늘에서 메추라기와 아침에 만나가 끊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을 가는 사십 년의 시간 동안 하나님은 매일매일 아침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아침에는 만나로, 저녁에는 고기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매일 주시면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필요한 것들을 미리 모두 다 아시고 그것들을 다 채워주신 것이에요. 자, 친구들, 그러면 말이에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일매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추위와 더위에서 지켜주시고 아침마다 저녁마다 떡과 고기를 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음식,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그, 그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일까요? 아닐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매일매일 지켜주시고 먹여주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친구들이 이 시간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그 하나님이에요. 그럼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매일매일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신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각자 각자의 필요를 아실까요? 모를까요? 모를까요? 알까요? 알아요. 자, 친구들, 그러면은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보니까 맛있는 음식들이 있어요. 여기 고기도 있고요, 빵도 있고요, 사탕도 있고 사과도 있고 피자도 있어요. 자, 친구들, 이 맛있는 음식들을 누가 주신 걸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우리 사람들에게 줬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할 때 여러 가지 식물들을 창조하심으로 우리 사람들은 그 식물들을 재배하고 우리들의 가진 이 손으로 음식들을 만들어서 그 음식들을 우리가 먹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먹는 음식들 친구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부모님의 손을 통해서 만들고 우리 친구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자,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필요를 아시고 친구들 주변에 누구를 붙여주셨죠? 친구들을 낳게 하신 존재가 누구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 친구들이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을까요? 누구를 통해서? 친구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배고플 때, 힘들 때, 뭐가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보내신 부모님을 통해서 부모님이 친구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게 되는 것이에요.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밖에 없어요. 맞나요, 친구들? 친구들에게 부모님을 주시고 음식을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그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자, 친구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나의 모든 필요를 아시고 매일매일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보내주신 부모님께, 우리 친구들 옆에 있는 선생님들, 부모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다 같이 한번 고백해 볼게요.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부모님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이 나에게 부모님을 보내주시고 나의 필요를 아시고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알겠나요, 친구들? 그렇게 고백하는 친구들은 다 같이 무릎 꿇고, 다 같이 무릎 꿇고 손 모으고, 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신 하나님에 대해 배웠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우리들의 모든 필요를 아십니다. 우리에게 부모님을 보내주시고 우리들에게 먹을 음식과 먹을 물을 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멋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 모든 고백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헌금 찬송하면서 헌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배워보면서 고백할게요. 나의 코에 생기를 불어, 나의 코에 생기를 살아있는 성령으로, 살아있는 성령, 창조하신 주님의 솜씨, 창조하신 주님의, 주님 은혜 감사해요. 주님 은혜 감사, 주님 앞에 내 호흡 담아, 주님 앞에 내 호흡, 아름다운 찬양으로, 아름다운 찬양 올려드린 예배 향기, 올려드린 예배에 주님 기뻐 받으시죠. 주님 기뻐 받으시죠. 온 마음 다해, 온 마음 다해, 나의 정성 다해, 나의 정성 다해 주께 드린 예배 향기, 주께 드린 예배의 향기, 하늘나라 가득해요. 하늘나라 가득해요. 아멘. 이 시간 우리 대표해서 김하진 친구가 헌금 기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다시 한 번 더 무릎 꿇고, 하진이도 올라오고 무릎 꿇고, 자, 헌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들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오늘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듣고
귀한 말씀 듣고 준비된 예물 드립니다.
준비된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이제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